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공략불가 운빨 디펜스라는 게임인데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불가능한 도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이도를 선택해주세요. 전 고수니까 이지. 영웅을 소환해 모든 적을 퇴치하면 됩니다. 영웅 소환을 위해 땅을 터치하세요. 네. 자, 이제 히어로 버튼을 터치하세요. 네, 알겠어요. 자, 잘했습니다. 다이아를 한 개를 사용해 영웅을 소환을 하세요. 적을 소환 테스트 해봅시다. 오케이, 삼십 초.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 두 번째 영웅을 소환해볼까요? 히어로, 히어로, 소환. 불마법사 두 명으로도 아직 적을 못 잡았네요. 영웅 클래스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적을 퇴치합시다. 불마법사 한 명 터치하라. 이게 조합이겠죠? 잘했습니다. 레어 클래스 소환을 했다. 자, 이제 쉽게 아까보다 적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다음으로 방금 소환한 영웅의 공격력을 살펴봅시다. 소환한 영웅을 터치하시고 버튼을 누른 다음에 공격력이 백이십이네. 어, 여기서 공격력을 올릴 수가 있다. 뭐 골드 증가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자, 여기 좀 스킵을 할게요. 자, 시작해볼게요. 클릭하고 영웅 소환. Common? 아, 랜덤이구나. Common. 하나 더. 레어. 오, rare, rare, rare. 확률이 있나요, 이거? 확률표가 있나? 다 잡았다. 이거 조합 못하나? 클래스 업그레이드고. 똑같은 게 있어야 된다고? 아예? 오케이. 그러면 어, 여기 됐다. 업그레이드. 나 이해했어. 완전 이해했어 지금. 그럼 대충 이런 데다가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뽑아. 그냥 뽑아 계속. 이런 빈 곳에다가 우선은 막 지어놓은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거냐면 여기 지금 똑같은 게 두 개 나왔죠. 그러면 좋은 위치를 선택을 해서 업그레이드 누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예전에 워크도 이런 게임 있었는데 어? 이 두 개 똑같은 거다. 그러면 여기다가 업그레이드. 오, 뭐야. 뭐야, 처음부터 이거 깨는 거 아니야? Common. 하나 더. Common. 지금 똑같은 게 없는 거 같죠? 자, 이대로 웨이브 시작을 하고, 아, 얘 스플래시구나. 그냥 잡는 거 같은데. 자, 여기에다 소환. 또 common, 아, 레어. 아, 슈퍼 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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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은 거 나왔어요. 영웅 소환, common, 영웅 소환, common. 자, 이러면 위치가 좋은 게 이쪽이겠죠? 이쪽에다 업그레이드. 두 개 나왔으니까 업그레이드. 어, 얘 보스 같은데? 뭐 잡았네요. 자, 여기 똑같은 게 하나 나왔고 업그레이드. 여기 똑같은 거네. 그럼 여기다 업그레이드 할까? 아니다, 여기다 하자. 업그레이드. 어, 판매가 아니지. 업그레이드. 어, 이거 똑같은 거다. 업그레이드. 오, 똑같은 거다. 어, 업그레이드. 끝났어. 다 죽었어.
자, 게임 분명히 나 처음 하는데 왜 이렇게 잘하지? 게임을 이해를 빨리 했나? 아닌가? 지금 이게 못하는 건가? 왠지 제 생각으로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시작하자마자 끝판 볼 것 같은데? 어, 이거 되게 똑같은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어, 똑같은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와, 대박. 소환, 소환, 오, 레어. 어, 똑같은 거다. 업그레이드, 소환. 여기 똑같은 게 두 개 있네요. 우선 여기다가 업그레이드 할게요. 지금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좋은 거를 가운데 박아놔갖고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똑같은 거구나. 아니요, 안 볼래요. 이거 업그레이드. 오, 이건 뭐야? 좋은 것 같은데? 여기다 업그레이드. 오, 배틀 크루저 같은데? 대박. 한번 업그레이드 해줄까? 뭐 어떤 게 제일 좋은 거지? 우선은 배틀 크루저 해줄게요. 데미지 업그레이드. 어, 얘는 레이저야 뭐야? 스탯을 보면 되지? 영웅정보. 화기구나. 화기. 업그레이드. 근데 왠지 게임 끝난 것 같은데 벌써? 데미지가 삼만인데? 삼만, 뭐야, 사만 오천? 오, 대박. 소환, 소환, 어, 여기도 소환. 자, 여기까지만 해주고 조합을 해볼게요. 똑같은 거 두 개, 업글. 어, 또 뭐 있냐? 이거 업글 되냐? 업글. 이거 되냐? 업글. 그냥 다 눌러볼까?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얘 되나? 얘 안 되고. 소환. 여기도 소환. 근데 이거 웨이브가 몇 단계까지 있는 거야? 자, 여기 소환해봐. 아, 업글. 또 업글 할 게 뭐 있냐? 얘 업글. 얘 업글 할 수 있다. 여기다 할까? 얘 밑에다 할게요. 여기 업글. 오, 뭔 좋아 보여. 뭐야? 얘 보스구나. 오, 두 마리 같은데? 한 마리인가? 여기 나가는 구멍은 어딨나요? 잘 모르겠다. 소환. 자, 이게 지금 계속 반복될 것 같으니까 지금 웨이브를 좀 진행한 다음에 다시 와보도록 할게요. 다녀올게요. 네, 다녀왔고요. 지금 킹데몬이라는 보스가 나왔어요. 지금 못 잡았거든요. 자, 이제 벌써 못 잡네요. 자, 빨리빨리 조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배틀크루즈를 하나 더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지금 이제 왼쪽뿐만 아니라 오른쪽에도 좀 뭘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또 못 잡나? 와, 달지도 않는구나 이제. 운영자야? 피가 없는데? 왜 피가 물음표지? 뭐야? 이지 모드는 생각보다 할만하죠. 아, 깬 거야? 와, 대박. 저 시작하자마자 게임 깬 거예요 지금. 오, 난 역시 초고수였다. 자, 그러면 자, 한 단계 올려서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자, 우선 바로 영웅 소환을 해줘요. 자, 두 개 소환해주고. 못 잡을 것 같은데? 우선은 초반에 그냥 업그레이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 잡았죠? 자, 바로 영웅 소환해주고, 소환해주고. 자, common만 나오네. 자, 똑같은 거 하나 나왔으니까 이걸 업그레이드. 이거 깰 것 같은데? 자, 이 웨이브. 아, 이거 속도인가요? 아, 속도가 있구나. 와우. 자, 곱하기 이 배로 할게요. 자, 영소환, 영소환. 여기다 소환을 해줄게요. 조합하고, 여기다도 조합하고, 이것도 조합해야 되는데, 어우, 가뿐하네요, 게임이. 영소환. 오, 이것도 이지 모드 아니야? 되게 쉬운데? 또 common이냐? 와, common, common밖에 안 나오네. 클래스 업그레이드, 여기도 업그레이드. 왠지 one coin에 다 깰 것 같은데. 오, 이거 게임 되게 쉬운 것 같은데? 자, 또 바로 시작. 오, 이번엔 빠르다, 애들이. 아, 못 잡을 수도 있겠다. 너무 빠른데, 애들이? 오, 나간다, 나간다. 어, 잡았다. 오, 조합할 게 없나? 없네. 어, 보스다. 못 잡는 거 아니야? 아, 잡았네요. 왜냐면 한 바퀴 돌기 전에 피를 반피 깐 거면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잡았구. 영소환. 또 common, 영소환, common, 업그레이드하고, 여기다도 class up. 이것도 업그레이드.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업그레이드. 자, 다 깼고 또 소환. 와, 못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오, 못 잡는다, 못 잡는다. 하나 나갔다. 두 개 나왔다. 세 개 나왔다. 네 개 나, 세 개 나왔다. 오, 여섯 마리 나갔네요. 어, 못 잡았다 이것도. 와, 대박. 죽었다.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어이가 없네. 자, 제시도 초반 레어 안 나오면 좀 힘든 것 같아요. 자, 대충 잡아주고. 레어, 레어 안 나오니? 어, 똑같은 거 두 개다. 오케이. 초반 좋아요. 바로 용소환 업그레이드. 똑같은 거 나왔다. 업그레이드. 와, 초반에 좋은데? 오, 얘한테 아까 많이 놓쳤지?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거를. 와, 또 못 잡나? 야, 화기 올려줘, 화기. 화기, 화기. 어, 또 놓친다, 또 놓친다. 너 설마 너 죽나? 오, 겨우 살았네. 오, 이거 못 잡나? 어, 잡겠다, 이거는. 오, 설마, 설마, 설마. 오, 잡았다, 잡았다. 와, 순간 목 쉬었네. <clears throat> 자, 또 소환. 업그레이드. 여기다 또 업그레이드. 오, 좋아, 좋았어, 좋았어. 얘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얘 옵션이 뭐니? 불.
불, 불. 야, 이거 하나가 다 캐리하네. 이거 돈 사야 될 것 같아요. 돈 하나 사고 이걸 불 만땅 쳐. 됐어, 됐어. 충분해. 야, 너 옵션 보자. 오, 데미지 사만 천. 어, 못 잡나? 잠깐만. 야, 돈 사봐. 야, 불 다 업그레이드 해. 됐어. 야, 돈 또 사. 야, 불 업그레이드 해. 다 필요 없어. 야, 데미지 몇이야 이거? 육만 천이백. 야, one kill이에요, one kill. 자, 이제 소환 좀 해주고. 어, 이거 못 잡는다. 죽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빨라? 와, 아까 배틀크루저 제일 좋았던 것 같아. 보스 잡기에는. 또 죽었어. 와, 빡치는데? 이거 한 번만 더 깼으면 아 됐는데, 이것만 잡았으면 됐는데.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시도. 야, 영수아 빨리. 무슨 아까 치타 같은 거 있는데 그게 굉장히 빨리 지나갈 때 목숨이 그때 많이 달거든요. 그때 목숨을 많이 안 다는 걸로 목표를 잡아야 됩니다. 어, 이거 똑같은 거지? 업그레이드. 어, 똑같은 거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됐어. 얘 왠지 전기 같죠? 레전더리 하나 나왔죠? 이거를 업그레이드 할게요. 자, 번개를 나는 전기, 데미지 up, 전기. 야, 다 올려. 야, 또, 다야 사. 야, 다야 다 돈으로 바꿔. <laughs> 자, 다 전기 올려요. 자, 삼만 이천 데미지예요. 왠지 이번 판은 깰 것 같아요. 여기서 살아야 돼. 오, 잡네. 깼네 이거. 마지막 뭐 십칠 단계 보스 놓쳐도 오밖에 안 다니까 목숨이 깼습니다 이건. 자, 십오 웨이브 보스인데 잡겠죠? 거의 반피 깠으니까. 잡았네요 이거는. 잡았고 이건 깼네요. 십칠 단계를 못 잡아도 그냥 무난히 깬 것 같고. 오, 잡겠는데 잘하면 얘도? 오, 못 잡네 역시. 자, 안녕하세요 운영자예요. 최고 데미지 측정하러 왔습니다. 아까 이십일만인가 떴던 것 같은데 이백십만인가? 과연 여기서는. 자, 들어갔고, 어우, 아까보다 세졌어요. 자, 길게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헬 모드입니다. 왠지 헬 모드 다이아 하나 줄 것 같은데? 아, 벌써부터 빡세 보이는데? 어, 똑같은 거다. 뭐야. 영웅 소환. 영웅 소환. 이것도 뭐 다 심각 깨는 거 아니야? 와, 여기서 죽는구나. 대박. 와, 지금 헬 모드 같은 경우는 못 깰 것 같거든요, 이거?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용소환, 소환. 자, 또 죽었고. 제시도 소환, 소환. 자, 지금 십일 단계까지 왔어요. 와, 이번에는 그나마 희망이 보일 것 같아서 지금 십오 단계의 보스만 잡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십칠 단계 놓쳐도 이걸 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지금 이번 판에 다 끝내고 싶은데 똑같은 거 나왔고, 클래스 업그레이드 또 나왔죠. 업그레이드.
똑같은 거 레전더리 나왔죠? 업그레이드. 이 물이죠? 너 물이니? 얼음. 다이아 다 구매해서 얼음 다 몰빵합니다. 와, 깬 거 같아요. 소환하고, 소환하고, 바로 업그레이드하고. 어, 업그레이드 할 거 없니? 와, 보스 나왔죠? 이것만 잡으면 돼요. 잡나? 아, 못 잡는다. 와, 잠깐만, 이거 팔아봐. 야, 팔아. 팔아. 야, 얼음 다 해. 자, 됐어. 야, 야, 야. 와, 진짜. 아, 이거 십오 단계 잡았어야 되는데. 와, 안타깝다. 아, 십칠 단계, 십팔 단계인가? 십팔 단계 보스를, 아, 잡아야 되네, 무조건. 제발, 제발, 제발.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없네. 이거 잡아야 되는데 역시 못 잡죠. 아, 이번 판 진짜 아깝다. 자, 야, 좀만 더 하면 깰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